좁혀오는 수사망과 내부의 균열. 형사 안태성의 집요한 추적은 메리의 존재를 향해 한 걸음 더 다가섰습니다. 그는 소정과 그녀의 조력자들의 관계를 파악하고 직접적인 증거를 찾기 위해 수사망을 좁혀옵니다. 외부의 위협뿐만 아니라 내부의 균열도 시작되었습니다. 소정의 창고에서 약물을 훔쳐 복용한 조카의 친구 우미가 쓰러지고 이 사실을 빌미로 소정을 협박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가장 안전해야 할 공간이 가장 위험한 곳이 되어버린 아이러니는 그녀의 이중생활이 얼마나 위태로운 기반 위에 서 있는지를 보여주며 긴장감을 고조시켰습니다. 삶의 마지막 페이지를 함께 쓰다. 새로운 의뢰인들의 등장은 죽음을 마주하는 다양한 삶의 모습을 비춥니다. 대장암 말기로 고통받는 고등학생 조수영. 그는 죽음의 공포보다 아버지에게 말하지 못하는 비밀과 첫사랑에게 고백하지 못한 아쉬움을 더 크게 안고 있습니다. 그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 동분서주하는 조력자 대현의 모습은 이들의 일이 단순히 죽음을 돕는 것을 넘어 한 사람의 삶을 존중하고 마지막 페이지를 함께 써내려가는 과정임을 보여주며 뭉클함을 안겼습니다. 구원인가 사랑인가 흔들리기 시작한 신념. 소정의 신념을 가장 크게 흔든 것은 뇌종양을 앓고 있는 청년 조현우였습니다. 다른 의뢰인들과 달리 그녀는 그가 살았으면 좋겠다는 강렬한 감정에 휩싸입니다. 미국에서 진행 중인 새로운 연구 가능성을 제시하며 삶의 의지를 북돋우려 하고 연락이 끊긴 그를 애타게 찾아 헤매는 모습은 더 이상 의사와 환자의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성당에서 폭력적인 보호자로부터 자신을 구해준 현우, 그 머리가 얼마나 성가셔 보이는지 모른다며 무심하게 머리핀을 건네는 그의 모습에 소정의 마음은 속수무책으로 흔들립니다. 그리고 마침내 당신이 살았으면 좋겠다는 그녀의 진심 어린 고백에 돌아온 그의 입맞춤은 두 사람의 관계가 구원과 연민을 넘어 사랑의 감정으로 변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남겨진 의문, 그리고 새로운 시작. 하지만 이 애틋한 입맞춤의 끝에는 충격적인 의문이 남았습니다. 과연 소정의 마음을 흔든 이 남자, 조현우는 누구일까요? 드라마는 그가 다른 인물일 수도 있다는 미스터리한 암시를 남기며 이 회를 마무리했습니다. 환자의 고통을 외면할 수 없어 시작했던 그녀의 위험한 동행은 이제 사랑이라는 가장 예측 불가능한 변수를 만나 어디로 흘러가게 될까요? 신념의 경계에서 위태롭게 흔들리는 그녀의 선택에 모든 것이 달려 있습니다.